안녕하세요. 시니어행복대학입니다. 중년들이 좋아하는 식이섬유, 이것은 꼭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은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시는지요? 일반 대중들은 섬유질의 기능을 변비 해결에 도움을 준다는 정도로만 아는 이들이 많습니다. 식이섬유를 섭취해야 하는 이유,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식이섬유의 섭취량은 식생활의 서구화와 가공식품의 수요 증대 등에 따라 줄어들고 있고 현대인들은 식이섬유 섭취량이 부족한 상태이며 나이가 어릴수록 식이섬유 섭취량은 장내 문제와 더불어 성인병의 원인이 되므로 이를 반드시 보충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5대 영양소라 불리는 식이섬유의 1일 권장 섭취량이 20에서 25g인데 반하여 평균 섭취량은 권장 섭취량의 60에서 80% 정도 섭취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부족한 식이섬유를 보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성 성인병인 대장암과 심장병, 변비를 미국이나 일본 등의 선진국에서는 식이섬유 섭취를 적극 권장하고 이를 예방하고 있습니다. 가용성 섬유소와 난용성 섬유소의 두 종류가 있습니다. 난용성 또는 불용성 식이섬유는 물에 녹지 않는 식이섬유라는 뜻입니다. 식이섬유는 지방과 같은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돕는데요. 장운동을 활성화해 변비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이거나 장 건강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이 식이섬유를 많이 먹는 이유가 여기에 있겠죠. 그러나 식이섬유 섭취량을 늘린 게 가끔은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성퇴행성 질환이라고 일컫는 성인병은 오랜 기간을 두고 발병하며 일단 발병하게 되면 완치할 수 없고 평생 동안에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예방만이 최선의 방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970년대부터 우리나라에서도 암이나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고혈압 등의 성인병이 주요 사망 원인이 되어 왔으며 40대 이후 70%가 각종 성인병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최근의 보고에서도 그 심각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럼 식이섬유소의 기능과 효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장 포만감 유발과 배변량 증가, 음식물의 장내 통과 속도를 정상화하고요. 소장 통과 속도를 빠르게 하여 영양소 흡수를 저하하는데 당뇨 환자에게 권장합니다. 대장의 발효를 위한 영양원으로도 탁월하고요. 혈청 콜레스테롤 농도를 저하하고요. 대장암 예방 효과와 게실염 예방 효과, 변을 부드럽게 함과 혈당치 상승 억제에도 탁월합니다. 그럼 식이섬유소가 풍부한 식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콩과식물에는 꼬투리콩, 강낭콩, 완두콩, 팥 등이 되겠습니다. 과일에는 사과, 바나나, 배, 자두 등이 있고요. 채소류에는 브로콜리, 당근, 양파, 양상추가 되겠고요. 뿌리채소는 고구마나 우엉, 무 등이 되겠습니다. 해조류는 미역과 다시마 등이 되겠고요. 버섯류, 견과류에는 아몬드, 땅콩, 호두 등이 되겠고요. 전곡식품에는 현미, 보리, 귀리, 통밀, 호밀 등이 되겠습니다. 또한 식이섬유 섭취 시 주의할 사항도 있겠습니다. 식이섬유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섬유질이 장을 막아 지나친 가스를 발생시키고 설사와 구토, 복부 팽만, 두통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의 경우 식이섬유가 위에 포만감을 줘 식사량이 줄면서 영양 섭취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식이섬유는 유해물질만 흡착하는 것이 아니라 철분이나 칼슘 등 몸에 좋은 미네랄까지도 흡착을 해 배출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장질환의 경우 식이섬유가 대장에서 분해되면서 수소, 탄산가스가 생기는데 이는 장을 자극할 수 있어 과다 섭취는 피해야 됩니다. 곡류나 콩류 같은 불용성 식이섬유를 충분한 수분 없이 섭취하면 장 속의 수분까지 흡수해 변이 딱딱해져 변비나 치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했음에도 불구하고 변비가 심한 경우 물을 충분히 섭취하거나 과일이나 해조류 등 수용성 식이섬유의 섭취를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유불급이라고 하듯이 적당히 챙겨 드시고 건강한 몸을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식이섬유소에 관한 정보를 공유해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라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